안녕하십니까. 서귀포해양경찰서장 고성림입니다. 구명조끼 착용과 SOS 구조신호 발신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해양안전 릴레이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두 가지는 꼭 기억합시다. 첫째, 바다에서 활동하는 모든 분은 구명조끼 착용하기. 둘째, 모든 어업인은 위급 상황 시 SOS 버튼 누르기를 잘 실천하시면 안전하고 깨끗한 바다를 함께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. 우리 서귀포해양경찰서 또한 동참하고 실천할 것입니다. 뜻깊은 릴레이 챌린지를 이어갈 다음 참가자는 제주 유나이티드 김학범 감독님과 문대준 모스포 수협 조합장님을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 김학범 감독님 받아주십시오.